애비야 꽉 좀 잡아보렴. 이런 느낌인데 너 지금? 어째 음식이 흔들린다. 시원치가 않다. 꽉 좀 잡아보렴 애비야. 아, 내가 자꾸 발 쓰게 만들래. <laughs> 발을 막 움찔움찔거리네 막. 아, 그쪽으로 반대로? 반대로? 선생님 반대로 하실래요?
아, 그거 너무
반대로? 선생님? 선생님 잠시만요. 선생님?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지금 충분히 씻고 계신 거 맞나요? 저어보세요. 여기 보지 마시고 저어보시라고요.
내 노래? 아니, 쑤셔 넣는 거 아니야?
아니, 땡기지 못하게 내가 지금 따라가니까 <laughs> 답답해. 이게 땡겨서 탁 뜯어야 되는데 내가 계속 손을 따라가니까
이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트름도 해야 되지 먹기도 해야 되지 지금.